네, 안녕하세요. 전성규 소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하는 것은요, 고전적으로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보유 연수에 따라서 공제를 해주는 것인데 일종의 물가상승률 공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예전에는 아주 고전적으로 70년대, 80년대는 90년대도 마찬가지지만 30%가 최고 한도였어요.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연수별로 계산을 하지 않고 3년 이상 5년 이러면 10%, 5년 이상 10년 15%, 10년 이상 되면 20년이 됐든 30년이 됐든 30%, 이런 식으로 기간별로 끊어가지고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줬었습니다. 근데 현재 MB정부 들어와가지고 이 장특공제가 그와 같은 부분이 불합리성이 있다 그래가지고 연차별로 공제율이 바뀌었고요. 또 하나 아주 새로운 것은 80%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생겼다는 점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80%를 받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가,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할 것이며 보유기간을 어떻게 산정할 것이냐 부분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소득세법 95조의 이 양도소득금액이라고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한 그 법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상당히 좀 복잡하고 머리 아프게 되어 있는데요. 양도소득금액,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항목으로 되어 있지 않고 법조문에 들어가 있는데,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이란 94조 1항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세율을 적용받는 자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아무거나 다 해준다는 것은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토지와 건물 같은 부동산에만 해준다는 얘기지, 토지와 건물 같은 부동산에만 장기보유공제를 적용한다는 뜻이지, 일반 권리, 우리가 분양권이라든지 입주권이라든지 하는 그와 같은 권리에 대해서는 장특공제를 원칙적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부분을 우선 먼저 여기서 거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분양권 같은 경우를 팔면서 분양권을 내가 한 3년 보유하고 있었으니까 10% 공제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첫째, 장기보유 공제가 되는 것, 일명 장특공제가 되는 자산은 토지하고 건물이다.
근데 여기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여기에서 뭐 1항 2호에 3부터 뭐 무슨 세율을 적용받는 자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토지와 건물 같은 경우가 3년 이상만 보유를 하면은 다 장특공제를 해줬어요. 그런데 노무현 정부 때, 참여정부 때 만들어진 중과제도라는 게 있죠. 그래서 1세대 2주택이나 3주택, 비사업용 토지 이래가지고 중과 대상에 해당되는 물건을 매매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세율을 노무현 정부 때 60%, 50% 이와 같이 폭탄 세율을 매겼습니다. 그런데 그 세율만 중과로 때린 것이 아니고 세금을 많이 매기기 위해서 이 장기보유공제를 안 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토지와 건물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중과 대상에 걸려들으면 1세대 2주택, 3주택, 비사업용 토지라고 하는 중과 대상에 걸려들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장특공제를 적용 못하게 돼 있다. 그래서 일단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는 것은 아무거나 다 해주는 것은 아니고 토지와 건물만 해주는데 그러한 주택이나 땅도 중과 대상에 해당되는 자산이라면 장기보유공제를 단 한 푼도 못 받는다는 점을 우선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장기보유공제의 그 율은, 장기보유공제의 계산식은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양도 차익에다가 장기보유공제를 법으로 정한 율을 곱해서 계산하게 되어 있는데, 연 3%씩 따져서 계산하는 연 10년 이상 됐을 때의 30% 공제율이 있고요. 이와 같이 1세대 1주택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1세대 1주택이라고 얘기하기 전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1주택 이렇게 썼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1주택은 결론적으로 이것은 연 8%짜리 해서 총 80%까지 공제가 된다는 뜻을 지금 아래에다 쓴 내용인데요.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1주택이라는 부분을 밑줄을 쫙 그어 놓으시고 한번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대략 여러분들도 1세대 1주택 하면은 그거는 연 8%씩 해서 10년 넘게 되면 80%까지 공제가 된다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1주택이라는 말은 꼭 1주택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80% 공제를 받는 물건 중에는 대통령령, 시행령에서 정해놓은 케이스가 한 10가지가 돼요. 그래서 1주택자가 예를 들어서 거주를 못하고 있다가 뭐 10년을 넘겼다. 그럼 당연히 80%를 하겠죠. 그런데 그런 경우 외에도 양도 시점에 일시적인 2주택이라 해서 집이 두 채인데 양도하는 주택이 3년 보유 2년 거주 요건을 채우고 판다면 2년 이내에 판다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만은 뭐 그런 경우에 갑자기 3년 보유해서 2년 거주를 못 채우고 일시적인 2주택인 상태에서 양도를 한다. 그런 경우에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로 봐서 연 8%씩 해서 80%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감면주택 같은 경우와 미분양주택 같은 경우와 자기 집이 있다. 그런 미분양이나 감면주택을 정할 때에는 1세대 1주택을 판정할 때 미분양이나 감면주택은 주택수로 산입하지 아니한다. 이런 규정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말을 가지고 따지면은 비록 미분양이나 감면주택 플러스 자기주택이 있다. 그런 경우에 자기주택을 팔 때에 1세대 1주택 3년 보유 2년 거주 요건을 못 채웠다 하더라도 그런 경우에 미분양 감면주택을 없는 것으로 보면 1주택으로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80%까지도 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와 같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사항은 이 연간 8%씩 하는 80% 공제인데, 이것이 10년 이상 보유해서 80% 공제를 받는다면 사실 비과세를 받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만큼 세금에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장기보유공제에서 우선 장기보유공제가 받을 수 있는 것과 못 받는 것을 구분을 좀 해야 되고, 못 받는 것은 토지 건물이 아닌 일반 분양권이나 입주권 같은 경우는 해당이 없다는 점, 토지 채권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또 하나는 참여정부에서 정한 중과 대상에 걸려들으면 비록 주택이나 땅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오랫동안 보유했다 하더라도 장기보유공제를 못 받는다는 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연간 3%씩 해서 10년 넘었을 때 30%지만 8%씩 받는 것이 1세대 1주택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1주택이라는 얘기는 일시적인 1세대 2주택이라든지 감면주택과 다른 주택이 같이 있는 2주택이라든지 미분양주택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도 8% 감면을 받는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그러면 연차별로 우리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할 때는 연간 3% 이러면은 1년 됐으니까 3%, 2년 됐으니까 6% 이렇게 계산하는 것은 아니고 최소 3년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1년씩 계산하면 3, 3은 9%지만 일반적으로 3년이 되면은 10%를 적용하고 4년 차가 되면은 앞에서 1% 까먹었으니까 12%를 적용하고 5년 차가 되면은 이때부터 무조건 3씩 더해서 15% 이와 같이 연차별로 장기보유공제율을 적용하게 되어 있는데, 이 연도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 보유기간을, 이걸 보유기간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언제에서 언제까지를 가지고 이 연차를 계산할 거냐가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MB정부 전에는 이와 같이 연차별로 공제율을 적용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 3년에서 5년 사이는 10% 해서 똑같은 율을 적용했어요. 그래서 3년차, 4년차 똑같아요. 5년차, 6년차, 7년차, 8년차, 9년차 똑같이 15%. 그 다음에 10년은 10년, 11년 똑같이 10년 넘은 건 15%, 또 30%. 이와 같이 했는데 지금은 연차별로 공제율이 틀리기 때문에 날짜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매로 취득을 했다. 돈을 주고 사고 팔았다. 당연히 산 날부터 판 날까지 따지면 되겠죠. 그래서 취득일과 양도일은 우리 별도 교재에서 공부하는 것과 같이 원칙적으로는 잔금 청산일입니다만은 특수한 경우에는 잔금 청산일이 아닌 경우도 있다는 점 따로 알아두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속으로 취득을 했다. 그러면은 언제로 볼 거냐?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규정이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가지고 있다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버님이 예전에 샀어요. 타인한테. 타인한테 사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돌아가셔가지고 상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녀분한테 왔어요. 자녀가 가지고 있다가 타인한테 팝니다. 그러면 이 자녀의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 보유기간을 언제에서 언제까지 따질 거냐 얘기인데 옛날 규정에는 이런 게 있었어요. 이 아버님이 원래 다른 사람한테 산 날부터 상속받은 자녀가 파는 날까지 해서 전부 이와 같이 길게 해줬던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없어졌고요. 상속을 받은 이날부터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판 날까지만 장기보유공제를 적용하게 돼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속이나 증여를 받았을 때 그 상속을 해준 그 피상속인이나 증여인이 원래 취득했던 날부터 장기보유공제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상속이나 증여를 받은 날부터 보유기간을 따진다는 점. 그래서 상속 같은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등기부 등본에 볼 때는 등기 접수일이 등기 원인일이 되겠습니다. 상속 같은 경우는 돌아가시고 나가지고 바로 상속 등기를 하면 좋은데 뭐 10년이나 20년 있다 등기하는 경우도 흔히 있죠. 그러다 보니까 상속 원인일, 상속 개시일이 사망하신 날인데 그 사망하신 날이 등기부 등본에는 등기 원인일이라고 나옵니다. 접수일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등기 원인일부터 따져서 판날까지. 증여 같은 경우는 틀리죠. 증여는 쌍방간에 서로 무상으로 주고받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럼 그게 증여 등기가 증여 약속이 이루어졌지만 등기를 해야만 효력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는 원인일이 아닌 접수일부터 따진다. 접수일부터. 마찬가지로 증여자가 당초 취득한 날부터 따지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특이한 경우가 하나 있죠. 요 배우자 이월 계산이나 직계존속 이월 계산이라고 해서 배우자한테 뭐 무슨 부동산을 받았어요. 남편한테. 그걸 받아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다가 5년 이내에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계 존비속 간의 거래도 마찬가지인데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를 내줬어요. 근데 증여받은 재산을 뭐 2년이나 3년 있다 5년 이내에 파는 경우가 있죠. 이와 같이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 간 거래에 있어서 배우자가 다른 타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줬다. 그래서 가지고 있다가 5년 이내에 타인한테 양도를 한다. 그러면 이월과세라 해서 세금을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이때부터 이렇게 계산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건너뛴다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 간 거래에 있어서는 증여받은 날로부터 5년 이내에 매매를 하게 되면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당초 이렇게 세금을 계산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계산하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이날부터 이날까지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배우자 이월 계산이나 직계존속은 당초 증여자가 취득일, 이날이 되겠죠. 당초 배우자가 취득한 날, 타인한테 취득한 날. 그 다음에 직계 존비속간 이월 계산도 당초 증여해준 아버지가 취득한 날, 그날부터 계산을 한다. 이유는 뭐냐? 세금을 그날부터 계산을 똑같이 하기 때문에 장기보유도 그와 같이 계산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경우가 재개발 재건축에서 발생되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재산을 쭉, 부동산을 쭉 가지고 있다가 어느 특정 시점에 관리처분이 나면 이 부동산이 철거가 됩니다. 즉 관리처분이 나는 시점에 철거가 된다고 그래서 권리로 바뀌어요. 즉 부동산이 쭉 존속해서 오고는 있지만 이 관리처분 인가일 기준으로 해서 주택, 부동산이었던 것이 뭐로 바뀐다? 입주권이라고 하는 권리로 바뀐다. 그러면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권리는 안 해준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동산만 해준다. 그래서 조합원 입주권을 팔았다. 그러면 처음 산 날부터 판 날까지 해주는 것이 아니고 산 날부터 철거된 이 관리처분 인가일까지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거 부동산 취득일, 즉 이 앞장 요거 되겠죠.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일까지만 해주고 입주권으로 보유하고 있다가 파는 요 권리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장기 보유를 안 해준다. 이와 같이 부동산의 유형별로 장특공제해주는 그 기간이 각각 틀리다는 점도 또 거래 행태별로 틀리다는 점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기보유공제에서 나오는 그 보유공제 그 율은요, 여러분들이 따로 외울 거 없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가끔 혼란을 일으키시는 분이 3년 이상이 된 때부터 장특공제를 해주는데 연간 3%씩 해준다니까 3, 3은 9 해서 이것을 9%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는데, 처음에 시작하는 건 무조건 10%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1%가 더 플러스가 된 개념입니다. 그래서 4년 이상 5년 됐을 때는 13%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1% 빼가지고 12%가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무조건 3씩 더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3씩 더해서 15, 18, 21, 24, 27, 30 이와 같이 된다는 얘기고, 1세대 1주택을 제외한 경우만 이렇고, 방금 얘기한 1세대 1주택이라든지 일시적인 2주택이라든지 또 감면주택과 같이 있는 1주택이라든지 또 미분양주택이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와 같이 3년 이상 됐을 때 처음부터 8%씩 해서 3, 8, 24, 3년 이상 되면 연간 8%씩 해서 24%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8%씩 매번 더하니까 이게 32%, 40%, 48% 이와 같이 연차별로 8%씩 늘어나가지고 10년이 넘게 되면 80%까지도 장기보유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와 같이 80% 받는 자산에 대해서 저희가 법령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런 80%짜리에 해당이 되면은 사실상 비과세 특례를 받는 거와 거의 상관이 거의 똑같다. 그래서 이 1세대 1주택가 80% 받는 부분은 좀 더 나중에 전문적으로 공부를 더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실제로 법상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이 과연 어떠어떠한 것들인지를 하나하나 검토를 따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부동산을 매매하면서 그런 의심이 들 때에는 전문가한테 반드시 물어보고 절세를 하시기 바랍니다.